여행자 카페 겸 여행자 서점을 운영하고 있는 도시여행자고요. 저는 도시여행자의 아트 디렉터를 맡고 있는 박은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1층의 서점은 정말 책을 사실 수 있게 구비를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만져보고 사실 수 있는 그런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저희한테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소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책이든 커피든 어떤 문화예술이든. 그래서 다양한 대전에 있는 청년들이랑 만나서 호흡하고 싶고, 또 그 친구들이 저희 공간을 통해서 저희처럼 여행을 통해 꿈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만들었는데요. 최근에 들어온 신간 중에 두 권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디자인하우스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베를린 여행인데 여행 디자이너처럼이라는 그런 책이에요. 안에 보시면 이제 도시별로 도시에서 활동하는 아티스트들이 추천하는 여행 공간을 이렇게 정리해서 나왔는데, 베를린 그리고 파리, 도쿄 다양한 도시의 이런 재밌는 곳들, 우리가 사실 미처 알지 못하는 곳들 현지 아티스트들이 추천을 해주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책을 처음 런던에 갔을 때 해크니에서 봤어요. 그래서 영문판으로 봐서 아, 사올까, 여기서 판매를 좀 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해 2월에 봤었는데 이제 9월에, 이제 8월이죠. 8월에 번역돼서 출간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도 좀 세계적으로 유명한 도시들의 예술적 흐름도 알 수 있고, 또 재밌는 맛집들, 그리고 정말 로컬들이 갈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소개해 놓은 책이라서 저는 굉장히 기대하면서 읽었어요. 그래서 되게 내용도 되게 간단해요. 근데 우리가 차마 알지 못하는 곳들, 정말 그런 곳들이 이제 스팟으로 60 공간이 이제 소개되어 있어서 굉장히 여행할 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책은 대흥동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책인데요. 남해의 봄날에서 나온 우리는 섬에서 미래를 보았다는 책이고요. 일본 책인데 번역을 해서 한국에 출간됐어요, 이것도. 근데 또 재밌는 내용들이 도쿄의 대기업을 다니는 청년, 그리고 오사카에서 또 프리랜서로 일을 하던 청년들이 일본의 되게 외딴 섬에 들어가서 그 지역에서 정말 창업을 하고 그 지역에 맞게 창업하면 브랜딩을 하는 스토리의 책인데요.
대흥동이란 곳이 사실 지역 주민들, 이웃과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는 곳이잖아요. 그리고 지역 로컬 비즈니스를 사실 꿈꾸는 청년들한테 이 책을 소개하고 또 그런 마을 기업이라든지 협동조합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이 책을 꼭 추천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읽으면서. 그래서 이 책이 사실 많은 분들한테 영감이 되고 또 대흥동과 대전의 발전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